삼십칠 번은 <clears throat> y는 x 위의 점을 중심으로 잡았어. 그러면 중심을 어떻게 잡으면 돼? t, t를 잡으면 되겠지. y는 x는 값이 같은 거니까. 그런데 이 위에 중심은 있고 x축하고 y축하고 동시에 접하는 원이 있다. x축, y축, y는 x. 자, 이렇게 y는 x라는 직선 위에 어디에 중심이 있는 거지. 어딘지는 알 수는 없다. 그런데 여기서 알 수 있다. 이거 x축, y축이 접한다. 중심이 여기 있으면서 x축이 y축이 접하려고 하면 일단은 여기 하나 접할 수가 있겠네.
음,
근데 또 어디 있노? 여기서 하나 접할 수가 있겠지.
음,
이렇게. 맞죠? 뭐 한 개만 중요하지 뭐 두 개 다 잡아갖고 두 문제 푸는 건 없다. 한 개 잡으면 두 개 다 답이 나온다. 맞지? 어, 뭐 이거는 뭐 빵덩어리한데 이거는 뭐 차끼고. 이거, 이거 잡, 이거 쓰지 뭐, 이거, 이거. T, T로 잡지 뭐. 그러면 요것도 수직, 요것도 수직, 이렇게 되잖아. 반지름이니까. 그 다음에 조금 봐라. <clears throat> 그 다음에는 직선과도 접한다. 이 직선하고도 접하는 거야. 이 직선. 그러면 이렇게 x축, y축이 접하는데 이 직선을 L이라 할까? L. 그럼 이걸 접하면은 여기서 어, 요렇게 하나 그리고, 맞지? 맞나? 이렇게 하나 그려갖고 접한다 잡으면 되겠네. 그러면은 요 놈도 접점이니까 요것도 딱 그리면은 요거 세 개가 다 같네? 맞나? 요 직선이 삼 엑스 마이너스 사 와이 플러스 십이는 영 이렇게 돼. 그래서 이런 원의 개수도 두 개가 나온다 이래놨어. 두 개 맞잖아. 그렇죠? 이때 두 원의 중심을 에이비라 하죠. 그럼 이걸 A, 이거를 B, 요래 보지 뭐. 중심을. 그러면 뭐 말하냐면 돼. 이거 에이비 길이 제곱꼴에서 이렇게 여기까지 길이 제곱꼴에서 A 좌표, B 좌표, 좌표만 하면 끝이잖아. 그러면 이거 계산하고 나면 T가 없이 몇 개 나오겠어? 두 개 나올 거 아니야. 이것도 T, T고 이것도 T, T인데. 맞지? <clears throat> 됐네. 그러면 됐네. 줘봐라. 한 더 봐라. <clears throat> 이 원의 방정식은 x 마이너스 t의 제곱 플러스 y 마이너스 t의 제곱은 t의 제곱 이렇게 표현할 수 있을 거 아니야. 맞죠?
그 다음에 이 점에서 이까지 거리 구하는 것도 얼마 나와야 돼? 반지름 똑같은 t가 나와야 되잖아. 어? 점과 직선 사이 거리 구하는 모양을 딱 만들어지가 있네. 그러면 A점, 요거 접점을 T점이라 하지 뭐. 그러면 에이티 길이 구하면 어떻게 돼? 루트 삼 제곱 플러스 사 제곱분의 티티 대입하니까 이렇게 되겠네. 맞지? 이게 뭐가 나와야 돼? 길이가 T가 나와야 돼. 지금은 T로 양수로 잡아서 푸는 거다. 맞지? 이, 이쪽이 자, 어, 중심은 얼마 되겠노? 아마 T를 양수로 잡았으니까. T를 일, 삼, 오 잡아서 양수다. 그럼 이쪽에 좌표는 마이너스 T, 마이너스 T 되겠지. 삼, 사, 오면이니까. 오늘 머릿속에, 머릿속에 있어야 된다.
네.
자, 이거 풀어봐. 양변에 오를 곱해. 이거 오잖아.
네.
그러면 절대값 마이너스 T 플러스 십이는 오 티 그래 되겠네. 맞지? 요거 절대값 벗기면 어떻게 풀나?
제곱.
절대값 벗기면은 플러스 마이너스 오 티 요래 하면 되잖아. 음수도 되고 양수도 되니까. 맞죠? 이래 풀면은 이 두 개 다 해결되는 거야, 지금. <clears throat> 자, 플러스로 본다 치면 어떻게 돼? 요 놈을 넘기니까 육 티는 십이 되니까 t는 얼마? 이네.
이.
요 놈을 마이너스 오 티로 보면은 마이너스 오 티를 여기로 넘기니까 얼마 나와야 돼? 오 티를 넘기면은 오 티를 넘기면은 사 티는 마이너스 십이니까 t는 얼마 되는 거야? t는 마이너스 삼 되는 거야, 이거.
네.
맞죠? 그러면은 요 부분이 음수로 뭐 표현되면 되는 거잖아. 이 자체도 우리가 맨 처음에 잡을 때는 뭘로 잡은 거야, 이것도. 이것처럼 이렇게 t, t 잡은 거잖아. 맞죠? 그렇게 여기 t 넣었으면 여기 얼마나, 얼마나 얘기야? 이게 이, 이란 얘기고, 이게 마이너스 삼 나왔으면 이게 얼마나 얘기야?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삼 생각하면 되는 거야, 이렇게. 어? 원래대로 하려면은, 아, 우리 이거 양수로 잡았으니까, 이거 양수로 잡아, 잡아놓고 이걸 이걸로 푸는 거니까. 근데 이거 음수 관계 있잖아. 그럼 이, 이놈도 뭐라고 보면 돼? 이, 이 반지름도. 절대값이라고 보면 되잖아. 요게, 요 좌표가 얼마 나온 거야, 요 좌표가. 마이너스 t 나온 거잖아. 그러니까 이거 바로 절대값 쉬어도 돼. 이래 샤, 이래 샤가 푸는 거나, 그냥 이걸 둘 다 가면 양수, 음수 다 된다고 생각하고 이렇게 푸는 거나 똑같잖아, 어차피. 플러스 마이너스 붙이면 되니까. 절대값은 절대값 이래 놓으면, 이거 A, B 놓으면, 그냥 A는 플러스 마이너스 B 이렇게 풀면 되는 거잖아. 맞지? 다 이쁜데? 그러면 답은 A, A, B의 제곱은 얼마? 루트 이 마이너스 마이너스 삼, 오, 이십오. 그 다음에 이거 하면은 얼마? 또 이것도 이십오. 그런데 제곱이 붙어있다 이거. 이 루트 필요 없다 이거. 오십. <clears throat> 됐지?